안녕하세요 여러분, R.EVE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구매했던 요 메모지 보관함이랑 또 마테 정리함을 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메모지랑 마스킹 테이프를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구입했던 요 약간 불투명한 플라스틱 통 요 두 개에는 메모지들을 정리를 할 거예요. 저번에 샀던 것들도 조금 들어있긴 한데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메모지들부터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메모지들을 다 꺼내봤는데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나게 많죠? <laughs> 우선 이거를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이쪽 메모지는 약간 일러스트나 기본적인 그리드 형식의 그런 메모지들이고, 얘네들은 포스트잇이나 조금 디즈니 그런 캐릭터들이 있는 메모지고, 이쪽은 약간 체크리스트, to-do list, 뭔가 형식이 좀 정해져 있는 친구들로 조금 나뉘어 봤어요. 지금 사실 이 통에 다 들어갈 수 있을지 걱정이 <laughs> 되긴 하는데 제가 메모지가 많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laughs> 우선 이런 일러스트류부터 이 큰 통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메모지들은 조금 다꾸할 때 많이 쓰는 용이라서 얘네들끼리 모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우선 이런 비닐이 있는 것들은 따로 분리를 하진 않을 예정이에요. 세워서 넣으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너무 제각각이고 안 맞을 것 같아서 다 눕혀야 될 것 같아요. 우선 큰 거부터 눕힐게요.
우선 이런 체크 애들은 너무 두꺼워서 제외를 시켜놓고 얘는 지금 딱 맞아요. 오, 무겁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체크리스트나 to-do list 애들을 한번 넣어볼게요. 얘네들은 세워도 괜찮을 것 같아. 메모지 초반 때는 요런 형식이 있는 걸 생각보다 샀었어요. 요일이나 아니면 monthly, weekly, to-do list 이런 것들도 생각보다 잘 쓰여서 구매를 했었는데 요즘은 다꾸를 조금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일러스트 계열 쪽이 훨씬 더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얘네도 눕혀야 될 것 같네요. 얘가 안 들어가요. 헉, 위험해. 얘는 맨 마지막에 넣고 우선 이 정도로 정리를 했는데 여기는 약간 체크리스트나 to-do list 좀 줄 형식이 있는 메모지를 넣었고 여기는 약간 일러스트 계열이나 그림이 좀 그려져 있는 그런 메모지를 넣었고 얘네들은 약간 sticky 메모지예요. 접착력이 있는 메모지들. 그래서 나중에 통을 조금 더 구입을 하던지 해서 따로 보관을 해야 될 것 같고 얘는 사이즈가 안 들어가서 이 아무래도 비닐이 있다 보니까 우겨라도 한번 넣어볼까? 메모지 정리는 정말 별거 없죠? 그냥 거의 우겨놓는 수준으로 <laughs> 넣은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다꾸 할 때 이렇게 이동식으로 좀 편안하게 메모지를 들고 올 수 있다는 거. 우선 메모지는 이렇게 다 정리를 했고 그 다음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마스킹 테이프를 정리할 마테 보관함입니다. 3단으로 되어 있고 오늘 여기다가 제가 갖고 있는 마스킹 테이프 전부를 이 통에다가 넣을 겁니다. 우선 한 개만 갖고 왔고 이렇게 1단이랑 2단, 3단으로 나뉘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보관함이에요. 우선 제가 갖고 있는 마스킹 테이프부터 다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꺼내고 보니까 엄청 많네요. <laughs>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많은 건지 적은 건지 판단을 할 수는 없지만 제 기준에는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우선 오늘 이걸 <laughs> 정리를 해야 된다는 게 약간 땀 삐질 나네요. 우선 여기서 제가 마스킹 테이프를 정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가장 많이 쓰는 게 무지 아니면 패턴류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일러스트류를 쓸 수도 있어서 조금 그렇게 구분을 지어서 보관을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잠깐 조금만 정리를 해볼까요? 먼저 한쪽에 조금 치우쳐 놓고 여기 첫 번째 칸에는 가장 제가 많이 쓰는 요 MD 마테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색깔별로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빨간 계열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저는 한 칸에 이렇게 5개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호호. 이 약간 크기가 약간 점점 약간 좁아지는 크기여가지고 두 번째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노란 계열. 연두색 섞어서 그 다음은 초록 계열. 중간에 얘네들 칸막이가 있으면 너무 빼기가 힘들어서 칸막이를 중간에 좀 제거를 했더니 나중에 쓸 때 조금 더 뺄 때 나름 조금 더 편하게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파란 계열. <laughs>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어지게끔. 그 다음에는 보라색 계열에서 분홍색으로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좀 약간 회색기 있는 애들. 여기는 4개씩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은색, 금색. MT 얇은 것도 있어서 얇은 거는 여기다가. 그 다음에 이거는 MT는 아닌데 무지여가지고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색깔. 그 다음에는 형광색. 5개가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안 들어가니까 우선 얘는 패스해놓고, 오! 더 남았네? 얘는 좀 진한 애들. 조금씩 정리가 되고 있는 것 같긴 하죠. 그 다음에 더 있나? 우선 이렇게 한 단을 채우고 두 번째 단 해봅시다. 두 번째 단도 못 넣은 MT들을 넣도록 할게요. 이런 체크도 있어가지고 얘는 좀 양이 있는 편이라서 안 들어가네요. 우선 이쪽에 놔두고 나머지에는 좀 체크류의 패턴류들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약간 데일리 라이크 제품들이에요. MT가 또 있네? 약간 꽃무늬랑 낙엽 그런 패턴은 좀 같이 두고 여기는 동물들 같이 모아둡시다. 얘네도 이 칸을 중간에 뺄게요. 이 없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여기는 라이브워크 제품도 같이 넣어봅시다. MT가 중간에 쪽쪽 나오네요. <laughs> 약간 이거는 크리스마스 시즌.
얘네처럼 좀 두께가 있는 애들은 칸막이를 없애는 게 좋고, 조금 이제 썼다, 좀 얇다 싶으면은 칸막이 있는 게 훨씬 더 보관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나름 조금 브랜드별로 나뉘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체크. 이렇게 두 번째 통을 채웠고, 세 번째 통은 다이소들 제품으로 한번 채워볼까요? 다이소 제품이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얇은 마스킹 테이프들도 있어가지고 얘네들부터 정리를 해봅시다. 얘네들도 나름 색감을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먼저 빨간 계열이랑 이 주황색 계열. 이 마테가 되게 종류가 다양해서 다이어리 먼슬리 꾸밀 때 조금 잘 사용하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접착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얇아서 좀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종이 재질에 붙이기엔 좋은? 나름 이렇게 색깔별로. 그 다음에 이렇게 잘려있는 친구들도 다이컷이라고 하네요. 다이컷 마테. 이거는 이번에 벚꽃 시리즈에 나온 마스킹 테이프도 있는데 이것도 같이 넣을게요. 이것도 쏙. 다음은 이렇게 좀 캐릭터 있는 애들, 디즈니랑 막 스누피 이런 애들도 많아가지고 이것들도 정리해서 넣을게요. 내 사랑 스누피는 스누피끼리 넣어야지. <laughs> 이거는 토이스토리. 오, 안 돼. 안 들어가네. 이것도 여기다가. 우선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좀 MT 빠진 애들이 있어서 좀 추가를 할게요. 요 거의 다 <laughs> 써가는 애들도 있어가지고 못 봤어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요 체크도 있어서 이것도 같이. 얘는 우선 빼놓고 크리스마스 계열은 따로 합시다. 여기는 크리스마스 종. 요 동물 같이 넣읍시다. 배경도 여기다 넣읍시다. 이렇게 우선 이렇게 세 통에 다 채웠고 나머지는 두 번째 통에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두 번째 통에다가 채워봅시다. 그래도 충분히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이거 우표 모양의 마스킹 테이프들이에요. <laughs> 두 개씩. 그 다음에 못 넣은 것들? 이것도 있었네? 이거 빼놓고 것들 우선 다 넣읍시다. 이거는 배경이 있는 마스킹 테이프들. 그래서 빈티지 느낌의 친구들도 넣고, 이거는 양이 작으니까 여기다가 오오 얘랑 같이 넣고, 그 다음에 형광 이 친구랑 요거랑, 그 다음에 요 무지 요것도 같이. 이것도 데일리 라이크여가지고 얘네는 얘네끼리 같이 모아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 일러스트 작가님들 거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흰 배경이 많은 친구들부터 넣고, 최대한 같은 브랜드 것끼리 모을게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칸 못 넣은 거는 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포장 패키지가 그대로 되어 있는 애들도 그대로 넣어줄게요. 여기다. 이렇게 얇은 애들도 이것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키타 제품인데 한 장씩 쓸어 쓰는 거거든요. 이것도 같이 마스킹 테이프라서 같이 보관을 해줄게요. 오, 안 들어가네. 한 개를 열고 얘네랑 같이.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마스킹 테이프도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 뽑은 요 마개들까지. 얘도 있긴 한데 얘 큰 통 애들은 얘네들을 다 빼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마스킹 테이프도 있어서 얘네 안에 거는 다 뺄게요. 들어가겠죠? <laughs> 안 되겠네. <laughs> 얘네는 못 넣는 걸로. 다시 원상 복귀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마스킹 테이프들 드디어 정리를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다꾸할 때 보기도 편할 것 같고 들고 다니면서 이동식이라서 더 편할 것 같네요. 정리를 엄청나게 특별하게 한 건 아니지만 제 기준으로 조금 나름 색깔을 좀 구별한다든지 조금 브랜드별로 좀 나눈다든지 좀 제 기준으로 나눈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약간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들이 좀 있는 구간이고 여기는 라이브워크나 데일리 라이크 아니면 MT 좀 패턴이 있는 친구들이 있는 마스킹 테이프고 여기는 전부 다 MT 제품의 무지 마스킹 테이프들이에요. 확실히 이렇게 색깔별로 해놓으니까 되게 기분 좋다, 그쵸? <laughs> 여기는 이제 그렇게 큰 구별 없이 일러스트 작가님들이나 좀 그림들이 있는 위주로 넣었고 그다음에 여기는 남은 것들 좀 패키지가 있는 친구들로 정리를 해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에 들어있는 마스킹 테이프들은 도저히 들어가지가 않아서 이대로 보관을 할 예정이랍니다. 앞으로 다꾸할 때 이 통들이 자주자주 보일 것 같아요. <laughs> 옆에 뚜껑들 다 닫고 마무리는 뚜껑. 이렇게 해서 마스킹 테이프 정리는 끝! 이렇게 해서 제가 갖고 있는 메모지들이랑 마스킹 테이프들 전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정리의 팁이랄 건 그렇게까지는 없고 그냥 정갈하게 정리를 한다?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마스킹 테이프랑 좀 메모지를 좀 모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앞으로 좀 더 들고 다니기도 좋고 편하게 꺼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R.EVE 브랜드가 4월 8일에서 11일까지 열리는 k일러스트레이션페어 서울에 참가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초청장 티켓을 드리려고 해요. k일러스트레이션페어에 오고 싶은 분들이나 놀러 오고 싶은 분들에게 티켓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1인당 최대 2장까지 총 10분에게 보내드리려고 하고 10명보다 작으면 신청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드릴 예정이고 10명이 넘으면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꼭 오실 수 있는 분만 작성 부탁드릴게요. 그럼 k일러스트레이션페어 때 꼭 만나길 바라고, 참고로 제 영상을 잘 보고 있다거나 구독자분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작은 선물도 드릴 테니까 R.EVE 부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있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